주어진 함수의 증가하고 감소를 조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분해보면 f'x라면 얘 미분하면 x분의 1 마이너스 1이죠. 그쵸? X분의 1, 그러면 요 값은 진수 조건, 요 진수 조건 놓치면 안 돼요. x는 누구보다 커야 돼? 0보다 크다라는 조건에서만 우리가 그래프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f'x가 0이 되는 곳, 그러면 x분의 1이 1이 되는 곳, x가 언제일 때? 1일 때 이 값이 0이 되네요. 그쵸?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여러분이 대충 표를 만들어 볼게요. 표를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가 정의역이 x가 0보다 큰 쪽에서 얘기할 거고, x가 언제일 때? 1일 때 f'x 값이 0이 되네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 값이 1보다 커. 그러면 1보다 큰 쪽에서는 이 부호가, 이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가 되나요? 얘가 1보다 커지면, 그치? 여기는 음수의 부호를 갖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1보다 작은 거, x가 뭐 2분의 1 들어가면 여기는 양수의 부호를 갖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증가했다가 여기서 감소하는 이와 같은 그래프 모양을 갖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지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무슨 값을 가져요? 증감을 조사해라. 그러면 여기에서는 0과 1 사이에서는 그 x의 범위가 구간 어디? 0은 포함이지 아니죠. 0과 어디에서 1 사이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증가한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1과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가는 무한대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1과 무한대에서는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대충 이 그래프를 그려내기가 쉽진 않죠. 쉽지 않지만은 어디에 어느 구간에서 증가하고 어느 구간에서 감소하는지는 적어도 찾아낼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게 지금 y는 x, lnx 마이너스 x인데 어디에서? 어디였어 아까? 그래프에서 1에서 어때요? 극대값을 갖는 거예요 지금. 그쵸? 1에서 극대값을 갖고 증가했다 감소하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나오더라. 증가했다 감소, 여기가 1이라고요 지금. 여기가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그려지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이와 같은 문제인데 증감만 우리가 찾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누구? 얘가 x는 0이 되면 안 된다. 0에서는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으니까 정의역을 빼주고 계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미분하면 1 되겠고 마이너스 얘를 목에 x의 제곱일 거고 이거 미분하면은 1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정리해서 얘가 이 값이 0이 되는 거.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이 되는 거. 그럼 x의 제곱이 여기 1이 돼야 되죠. 이렇게 이 값이 0이 돼야 되니까 1 되는 거. x는 뿔마 1에서 값을 갖겠네요. 지금. 그쵸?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표를 만들면 돼요. 어떤 표? 이것도 증감표를 만들어 봅시다.
여기가 x값이고 여기가 f prime x고 0에서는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고 도함수가 0이 되는 것은 1과 마이너스 1이고 여기에서는 도함수값이 0이 됩니다. 그러면 요거 함수를 그래프를 그려보자 라는 거예요. 요 그래프만. 그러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사실 여기에서 요 구간 1보다 커졌어. 얘가 1보다 커지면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지금. 1보다 큰 값, 뭐 3을 들어갔어. 그러면 x가 3이 들어가면 양수가 됩니까? 그렇죠. 여기가 그러면 이쪽 부분은 다 무슨 값을 가져? 양수 값을 갖고 x가 뭐 2분의 1이야. 여기가 2분의 1이면 음수 값을 갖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1이니까 여기는 음수 값을 갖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서도 여기가 이제 제곱이니까 음수값을 가져야 되죠. 그 다음에 1을 이쪽 왼쪽에서는 양수값을 갖겠죠. 그래서 fx라는 그래프는 기울기가 양수, 기울기가 음수, 음수, 양수 이렇게 가는 여기에서는 무슨 값을 가져야 돼? 증가했다 감소니까 극대값을 갖는 거고 여기에서는 극소값을 갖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극대값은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된다고 지금. 그치? 극소값은 여기에다 1 집어넣으면 된다고 지금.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증감을 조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까지 여기까지는 뭐 해야 하는 거야? 증가 구간. 그쵸? 증가 구간은 또 다시 여기가 증가니까 어디? 1부터 어디서부터? 1부터 무한대까지는 증가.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0까지는 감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0부터 어디까지? 1까지는 감소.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감소 구간 이렇게 쓰고 증가 구간 이렇게 쓰고. 그래서 증감을 조사하고 여기가 무슨 값? 극대값, 극소값도 찾아낼 수가 있다. 여기다 넣으면은 여기 그쵸? 여기 무한대 열린 구간 여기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